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보팀입니다. 벌써 이십사 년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올해 마지막 콘텐츠로는 무엇을 해볼까 하다가 어디거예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시는 지갑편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또 연말이고 하니까 이런 복권 이벤트까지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패션회사 직원들의 지갑 확인하러 가실게요. Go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또 오랜만에 뵙는데 이 지갑은 어디 거예요?
아떼 바네사브루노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셀르라는 지갑입니다.
네. 음.
스트랩으로 걸 수 있게 일단 스트랩이 같이 출시되어서 나왔고요.
네.
약간 점심시간에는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게 좋아서.
어? 어? 그렇게 매는 거 예쁜 것 같아요.
네, 소가죽 베지터블 레더예요. 정말 부드럽고 갈색도 있거든요. 갈색은 이게 사용하면서 색감이 좀 더 aging 되는 멋있는 소재에 또 안에 수납도 정...
네. 어. 네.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안에?
어, 네. <laughs> 기본적인 카드랑 저 붕어빵이랑 어묵이랑 좀 먹으려고 좀 뽑아놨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건 맥세이프 지갑인데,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또 뭐가 있어요? 어, 이거 아떼가르송 거죠? 맞아요.
여기에는 약간 출입증이랑 교통카드 넣고 다니는데 딱 부착이 돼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지갑 걸고 계신 가방은 어디 거예요?
아, 가방이요? 가방은 에토스 거예요.
그럼 어깨에 두른 건 스웨터로 연출하신 거예요?
스웨터는 아니고 이렇게 머플러 숄이에요. 그 니트로 하기에는 모양 잡기가 좀 어렵기도 하니까.
맞아요. 여기 목 부분 이렇게 접히잖아요, 뒤에.
어, 네, 항상 이렇게, 예, 스웨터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툭 걸치기 되게 멋스럽게 연출이 되는데 엄청 따뜻해요.
네. 오.
그래서 요즘 문신템이고요. <laughs> 코트는 오버, 오버듀 플레어라고, 갈색 코트는 처음 사봤는데 어, 네, 생각보다 예뻐가지고.
네. 아, 잘 어울리세요. 네. 안에 원피스는 어디 거예요? 너무 많이 물어보죠?
<laughs> 이것도 에토스 거고, 그리고 부츠는 아떼 부츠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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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커 부츠인데 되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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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진짜 가죽이 좋아서 부드럽고 진짜 맨날 신고 다니는 부츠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매니저님, 제가 사실 매니저님 개인 채널 구독자인데 저희 채널도 자주 놀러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전에 지갑 파월 하시는 영상을 봤는데 오늘은 어떤 지갑 갖고 오셨어요?
아, 맞아요. 저의 정말 찐템인데 좀 지저분해서 혹시 놀라시면 안 됩니다.
네. 아, 그,
<laughs> 저는 지금 이제 디올 제품을 쓰고 있고 퀼팅이랑 이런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음.
원래 예쁜 아이였는데 때가 많이 탔어요. 수줍네요.
네, 얼마나 애정하셨는지 피부로 느껴지고 있어요.
<laughs> 네.
안에는 어떤 거 넣고 다니세요?
어, 이게 아코디언 형태인데 벌어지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저는 딱 심플하게 카드만 엄청 들고 다니거든요.
네네네네. 음.
또 제가 쿠폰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커피 쿠폰 이런 것들 모으고, 이 컬러 자체가 대표식 그 디올의 컬러래요.
아, 네.
고민하다가 이거 그냥 딱 샀어요. 뭐든 시그니처 사야 되잖아요.
잘 사신 것 같아요. 색깔 너무 예뻐요.
<laughs> 네.
맞아요. 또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중에 가방이 있거든요. 가방도 어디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가방은 지금 딱 요즘에 또 demure look이잖아요.
Very demure하시다.
어, very demure한가요?
네. <laughs> 음.
<laughs> 딱 요즘에 이렇게 화이트 스티치 들어간 것들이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수 있는 형태고 얘가 숄더도 되는데
네. 오, 오, 특이하게 연인 장치가 되어 있네요.
네, tote로도 들 수 있어요.
오! 오, 좋다.
그래서 제가 그냥 심플하게 출근할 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기도 해요. 아, 줄은 없고 일십억 원이 나왔는데 갖고 싶다.
복권 한번. 네. 아, 그, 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매니저님 처음 뵙는 분인데 어떤 팀에서 근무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기획 부서에서 영업기획 업무하고 있습니다.
오, 지갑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디올 지갑이고요.
오, 열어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안.
아니, 잠깐만요. 지갑이 터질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여기 뒤에 기후동행 카드. 그래서 맨날 이렇게 뺄 수 있게.
네.
앞에는 이렇게 부자가 되고 싶어서 같이 이렇게 행운 오라고 최고심을 좋아해가지고.
헐. 아, 아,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이렇게 카드가 있습니다.
네. 아니, 짱구는 뭐예요?
이것도 카드예요.
어, 진짜요?
체크카드. 붕어빵 현금이랑 아빠가 어제 준 복권 들어있어요.
그죠? 아, 근데 매니저님 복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저 복권 받으러 와가지고.
<laughs> 네. 이 아우터는 어디 거예요?
요거 보세에서 그냥
아, 진짜요? 쇼핑몰 정보 너무 알고 싶다. 바지는 어디 거예요?
요거 어텀 제품이에요.
음. 신발은 어디 거예요?
요것도 지그재그에서 이번 불프 때 산 건데 <laughs> 트렌디 어패럴 거예요.
쇼핑 엄청 열심히 하셨구나, 그죠? 아, 헐, 저도 그 쇼핑몰 좋아해요. 연말이어서 복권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같이 복권 한번 긁어보실게요.
하나도 안 맞았어.
하나도 안 됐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또 처음 뵙는 매니저님이 오셨는데 어느 팀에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저는 아떼 디자인팀에서 왔습니다.
헐, 요새 아떼 예쁜 제품들 많이 나오는데 다 매니저님 통해서 나오는 거였구나.
<laughs>
매니저님, 오늘 저희 지갑 어디 거예요? 촬영 중인데 지갑 있으세요?
저는 요즘 이 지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지갑이 불편하면 잘 사용 안 하는데 엄청 들어가요, 이게.
그쵸, 맞아요.
지하철에서 꺼낼 때 막 지갑 막 이렇게 막 지퍼 열고 이런 게 좀 불편하잖아요.
그쵸, 완전.
바로 휘뚜루마뚜루 열 수 있고 그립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이러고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매니저님 오늘 제가 보니까 지갑도 지갑인데 옷부터 가방까지 하나하나 다 심상치가 않아요.
<laughs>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빈티지 좋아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요, 지금 바지랑 신발은 어디 거예요?
신발은 요즘 자라에서 이사 에프더블유에서 나온 신발을 샀고요.
음.
바지는 자라 카고 바지? 그걸로 샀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매니저님, 저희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네, 제 최근에 했던 제 새로운 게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오늘 어떤 지갑 보여주시나요?
출시된 지 한 이 주 된 지갑인데 폰과 지갑을 들었을 때 그립감을 좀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기 좋은 숨어있는 기능은요, 뒷판에 카드칸이 하나 있어요.
음흠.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근데 보통 다른 지갑은 딱 찍었을 때 한 장의 카드를 대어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이거 진짜 짜증나는데.
그쵸. 근데 지금 이 전체 알에프아이디 방지 필름을 대서 여러 카드가 있어도 여기 있는 카드만 인식을 해서 그냥 딱 이렇게 대시면 돼요.
네. 대박이다.
편하게.
오, 아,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예, 그래서 네, 안에도 이제 카드 칸을 저는 이렇게 세 칸씩 넣을 수 있게 현금을 한 두 장 정도는 들고 다니는데 그 현금의 사이즈에 딱 맞은 최대한 슬림으로 요 스펙으로는 이제 다른 디자인으로도 한 세 가지 정도가 저 이 주 전에 출시를 했어요.
와. 지갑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지갑 특집 하면은 복권 한 장 긁고 가셔야 되는데요.
아, 네. 어, 예, 폰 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한번.
여기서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
네, 네, 네.
네.
아.
열심히 가서 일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매니저님 지갑 소개해 주신다고 해서 저희 얼른 따라왔는데 지갑 좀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신규 아이템으로 나온 제품이고 멀티 지퍼 홀더인데요.
네. 네.
핸드폰이랑 같이 한 손에 좀 쥐어질 만한 사이즈고요.
얘는 파우치형이라서 좀 수납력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립스틱이랑 이제 미니 향수, 미니 핸드크림까지도 다 들어가는 수납력이고요. 카드 슬롯 두 칸이 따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소지품이랑 이제 카드를 좀 별도로 안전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사키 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탈부착이 좀 쉬워서 발렛 맡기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는 그냥 쉽게 쉽게 탈부착이 돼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 요 고리가 지갑에 달려있는 거죠?
네, 이 소재가 좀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좀 소프트해요. 그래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매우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지갑 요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이 버터색 자켓 어디 거예요?
저희 에코너에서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
어, 진짜요?
네.
안에 원피스는 어디 거예요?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워커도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고요.
궁금해요. <laughs> 엄청 열심히 긁으시는데?
네?
<laughs> 혼신의 힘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황수지입니다. 네.
요 지갑은 어디 거예요?
지갑을 잃어버려서 급하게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한 지갑이에요.
어.
여기는 자주 쓰는 거, 여기는 가끔 쓰는 거, 여기 뒤에는 교통카드랑 사원증을 넣어놔요.
네. 착장도 좀 소개를 받고 싶은데요. 안에 맨투맨은 어디 거예요?
어, 얘는 폴로 구제
오, 바지는 어디 거예요?
에잇세컨즈에서 샀던 것 같아요.
어.
스파 브랜드도 되게 자주 하고 빈티지 구매도 많이 하고.
혹시 가지고 싶은 지갑 있어요?
아떼 <laughs> 박스 여성 액세서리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림이 같은 게 두 개가 나와야 당첨이거든요. 과연, 과연, 과연. 안 됐어요?
어, 됐다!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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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진짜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와, 나, 나 처음 됐어, 처음 됐어, 처음.
감사합니다.
나랑 놀자.